오늘의 말씀은 잠언 십삼 장 이 절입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궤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말씀의 제목은 절대 긍정의 말, 절대 감사의 마음입니다. 잠언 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말과 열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열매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말을 하면 긍정적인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면 부정적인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우리말 속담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어떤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까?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궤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복록을 누리다는 말은 직역을 하면 선한 것을 먹는다는 뜻입니다. 즉, 복을 받게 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말을 잘 사용하면 영육간에 큰 복을 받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이 궤사한 자는 강포를 당한다고 말씀합니다. 궤사한 자라는 말은 압박하다, 괴롭히다, 못쓰게 만들다는 의미입니다. 마음이 악을 도모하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은밀하게 타인을 해치려는 사람을 말합니다. 강포는 난폭하게 취급하다, 손상시키다, 산산조각을 내다는 말로 마음과 영적 상태가 악한 자들이 얼마나 비참한 종말을 맞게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입술의 고백으로 인하여 환경을 바꾸어 갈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음이 궤사하지 않는 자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에 믿음의 말을 선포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절대 긍정의 말, 절대 감사의 마음을 품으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지난 한 해 기도와 말씀으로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새해에도 주 안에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더욱 강건하여 지시기를 기도드립니다.